이천이십오년 유월 토끼띠의 운세는 빠르게 달리지 않아도 괜찮아요. 이번 달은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. 큰 변화는 없지만 바로 그 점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어요. 지금은 내면을 정리하고 기초를 다질 때입니다. 천구백오십일 년생 신묘생, 지나온 시간들을 정리하고 앞으로를 준비하는 달입니다. 몸의 리듬을 무리하게 바꾸기보다는 일상 속 안정감을 유지하는 게 좋아요. 불필요한 만남보다는 마음이 편해지는 사람들과 함께하세요. 천구백육십삼 년생 계묘생, 생활의 균형이 흐트러질 수 있어요. 특히 식습관과 수면, 건강 루틴을 점검해보세요. 돈을 벌려는 욕심보다 지출을 줄이는 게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적게 움직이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자세가 필요해요. 천구백칠십오 년생 을묘생, 이직, 이사, 투자 등 결정해야 할 일이 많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이번 달엔 대신 점검이 먼저입니다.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아요. 지금은 최종 결정보다 준비 과정을 철저히 하는 게 더 중요해요. 천구백팔십칠 년생 정묘생, 일상은 무난하지만 마음은 이유 없이 불안할 수 있어요. 의미 없이 흘러가는 시간처럼 느껴질 수 있죠. 하지만 지금 이 시기에도 내 안에서 자라고 있는 무언가가 있습니다. 혼자만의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. 천구백구십구 년생 기묘생, 하고 싶은 건 많은데 막상 실행하려니 에너지가 부족해요. 계획을 너무 크게 세우기보다 하나씩 작게 실천해보세요. 정체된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이 시기는 준비하는 시간입니다. 유월 토끼띠는 눈에 띄는 변화보단 안정 유지가 핵심입니다. 조용히 묵묵히 가는 가운데 안 보이던 기회가 자라날 수 있어요. 욕심을 내기보단 흐름을 지켜보며 내 자리를 다져야 합니다. 내면을 정돈하고 주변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걸 줄이면 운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할 거예요. 이 시기를 잘 견디는 것, 그것이 다음 기회를 여는 열쇠가 됩니다. 토끼띠에게 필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기초와 균형입니다. 흔들리지 않는 마음이 당신을 원하는 곳으로 데려다 줄 거예요. 띠별 톡톡이 당신의 한 달을 응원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